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4장 25절에서 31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5절에서 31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25절 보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오후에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우리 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전도 캠프잖아요. 어제 우리 그 순회 캠프 때 전도 캠프 하는 캠프 이유 이렇게 말씀했어요. 전도 캠프 왜 합니까? 왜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관심이 영혼 구원에 있기 때문에. 최고 세상의 모든 것 다 가지고도 생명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천하보다 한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전도 캠프 하는 거예요. 이거를 <clears throat> 안 하면은 재앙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재앙 막는 길이 캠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중한 일을 그냥 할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세밀하게 받아야 되는 거예요. 전도 캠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이 캠프 할 때 준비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메시지입니다. 복음 메시지, 구원의 길, 생명 얻는 길 전달하는 거예요. 메시지, 복음 메시지, 정확한 복음 메시지 전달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사 나로 주 믿는 자를 알거든 내 집에 돌아와 하라 그랬어요. 복음 전하니까, 예수를 전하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미리 열어서 딱 준비해 놓은 사람이 있다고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돌처럼 굳어있는 딱딱한 마음을 부드럽게 그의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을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캠프. 우리에게 대상자가 있잖아요. 어제 나가니까 저 동탑 쪽에 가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와 계셨다 그랬어요. 그게 우리 대상자들은 갈급한 사람이 있습니다. 갈급한 불신자. 너무너무 갈급한데 아무도 자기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고 그래서 너무 외롭고 소외되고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낙심자. 교회 다녔는데 시험 들어가 낙심한 사람. 이 종교 저 종교 또 돌아다녀봤는데 아무 뭔가 응답도 못 받고 돈, 인생, 시간 다 낭비하고 완전히 낙심해 있는 사람, 병든 사람이 있습니다. 병든 자 많습니다. 영이 병들어 있고 정신, 마음, 생각이 병들어 있고 육신의 질병으로 드러나는 거잖아요. 세포, 신경이 무너지고 뭔가 막혀 있고 이러니까 드러나서 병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병든 사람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어제 우리 황철아 권사님이 좀 넘어지셔가지고 서울 병원에 입원을 하셨는데 그 우리 오재만 집사님이 그 또 근무를 하시게 됐거든요. 유명한 연예인 한 사람이 그 입원을 했대. 그 사람이 이름이 남포동이래요. 우리 젊은 친구들 잘 모를 겁니다. 옛날에 그 이대근이 나오는 영화 같은 데 보면 남포동씨 나와가지고 조연으로 주로 출연하는데 약간 웃기는 캐릭터. 그 어른이 이 병원에 입원해 계신데요. 그러니까 기사를 조금 찾아보니까 한때 잘 나갈 때는 이분도 막 밤무대 같은 데 서고 이렇게 해서 하루에 뭐 몇백만 원씩 버리고 이렇게 했다 그래요. 근데 2024년 작년에 10월 달에 이분이 그 차 안에 번개탄 피워놓고 이래갖고 발견이 됐어. 이분이 누구하고 친하냐? 박일남 압니까? 갈대에 순종 하는 아저씨 있어요. 아주 노래 구수하게 잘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하고 친하대요. 그래가 이분이 발견을 해가지고 막 119 신고하고 이래가 지금 서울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완전 이제 나이가 80쯤 돼가 할아버지예요. 근데 작년에 막 사기당하고 재산 이런 거 다 잃고 유명 연예인이니까 왜 그런 사람들이 붙잖아요. 뭔가 이거 뭐 투자하면은 뭐 대박 터진다 하고 이래가지고 이 사람 재산 갖고 있는 거 막 이렇게 그런 경우를 많이 당합니다. 연예인들이 유명하다 보니까 아마 그렇잖아요. 왜 그 꽃이 피고 하면 벌이 나방이 막 나비가 이렇게 날아들듯이 연예인들 있는데 이 사람들한테 뭐 먹을 거 있나 싶어가 막 사기꾼들 이런 사람들 달기 든다고요. 그래 이분이 지금 거의 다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그 나이에 그 연세에 그래 자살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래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우리 오순자 권사님이 어머니 그 필요한 거 사러 갔다가 그 있다 하는 소식 듣고 가가지고 이분한테 복음 전하고요. 울면서 예수님 영접하더래요. 이렇게 병든 사람, 이렇게 갈급한 사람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이 중에 영적 문제 있는 사람, 영적 문제 뭐 있는 사람 뭐 대부분이죠. 하나님 떠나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예비된 제자, 루디아처럼 딱 준비되고 예비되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문입니다. 문입니다. 우리 가져야 될 대상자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 관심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내 관심이. 예수님 제자들이 그랬어요. 감람산에서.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관심이 이제 그런 데 있는 거예요. 관심이. 강단에서 정치 얘기하지 마세요. 나라가 어렵잖아요. 나라 얘기하는 거지. 관심이 어디 있냐는 거죠. 근데 생명에 있는, 영혼에 있는 거죠. 우리 본질은 그겁니다. 예. 나라에 뭐 좌도 있고 우도 있고, 나라 어렵게 하는 사람도 있고, 나라 잘 되게 하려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다 살려야 되는 거예요. 다 살아나야 됩니다. 관심이 영혼에 있어야 돼요. 영혼에. 우리나라 이스라엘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그건 너가 알 바 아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건 네가 알 바 아니다. 때와 기한은 내 아버지께시니 그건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이랬어요. 관심 어디 있어야 돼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랬어요. 거기에 관심 가져야 돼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 된다고 말씀했어요.
관심 가져야 할 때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현장을 정확하게 보시고 하나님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아, 이 사람은 기다려야 되겠다 좀. 아, 이 사람은 내가 건드려 봐야 되겠다. 아니, 이 사람은 집중해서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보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빛 비추고 땅 밟고 피 뿌리고 그것도 하지만 캠프 나가셔서 건드려 보시는 거예요. 무조건. 오늘은 무조건 건드려 보는 거예요. 교회 다니십니까? 교회 다녀보셨습니까? 아, 우리는 불교입니다. 막 신경질 팍 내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러마 한 번도 못 들어보셨겠네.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불교라 하니까 대대로부터 한 번도 못 들어봤을 거 아닙니까? 복음을. 아, 이거 복음 한번 들어보고 복음 이거 믿으면 이거 뭐 어려운 문제 해결 받을 건데 슬쩍 흘리는 거예요. 슬쩍 모든 문제 해결 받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만나면. 하나님 만나고 저주 재앙에서 해방되고 사단 권세 운명 아래서 빠져나오잖아요. 끝나잖아요. 현실적인 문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잖아요. 슬쩍 흘리는 거예요. 저는 과거에 그랬습니다. 아, 나는 얘기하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돌아섰어요, 그냥. 근데 건드려 보시라고요. 슬쩍. 한 번도 못 들어보셨겠네요. 한 번만 들어보시라. 구걸하는 거 아닙니다. 복음 이게 얼마나 소중한데 진주를 누가 돼지한테 줍니까? 가치를 모르는 사람 줄 필요 없어요. 그러나 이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다뤄서 전달하는 거예요. 구걸하거나 애걸하거나 막 억지로 그거 아닙니다. 안 들으면 발에 먼지를 떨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비는 그 빈 평안이 나에게 돌아온다고 예수님 말씀했어요. 안 들으면 차라 뭐 하고 나오는 거지. 뭐 어떡하겠어. 그러나 건드려 보라는 거야. 이분이 어떤 어려움에 어떤 문제 속에 있는지. 그랬잖아요. 주보 뒤에 여기 13가지 문제 쫙 나열해놨다 했잖아요. 제가 여기 우리 권사님 친구분 요 카페에 있을 때 옆에 앉아가 이거 하나 쭉 읽어주니까 막 웃으면서 내한테 이거 몇 개 다 해당되네 하면서 이렇게 하시더라고. 다 걸려 있습니다. 안 걸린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해답도 있고 자기 현실 쪽에 당하고 있는 문제 다 있잖아요. 쭉 읽어주고 이 문제 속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있어요. 간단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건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캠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할 수 있는 것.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 이랬어요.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 이랬어요. 우상에 절한 음식 먹지 않겠다. 딱 뜻을 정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딱 결단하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보혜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랬어요. 보혜사를 보내겠다 그랬어요. 26절에 그런 말씀했죠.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랬어요. 이 성령은 진리의 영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이에요. 옛날에 역사 속에 수백 년 동안 성령이 어디로부터 왔냐? 아버지로부터 왔냐? 그리스도로부터 왔냐? 이게 계속 논쟁거리였어요. 아버지로부터 왔다. 그리스도께로부터 왔다. 계속 논쟁만 하고 앉았는 거예요. 현장은 이렇게 다 메말라 죽어가는데 신학적으로 뭐가 맞냐 뭐가 맞냐 맨날 이렇게 하고 앉았어. 신학자들 똑똑하던 잘나는 사람들, 성경을 들고 수십 판단하는 사람들은 그러고 있어. 사람들은 다 나자빠지고 있는데 본질을 놓친 거지. 본질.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읽은 본문에 보혜사 성령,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대로 믿으면 되잖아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랬단 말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한 하나님입니다. 각각의 그 위치와 위격을 갖고 계시지만 한 분이라는 거예요. 한 분. 성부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또 말씀을 이루시고, 성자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고 있는 저주, 재앙 이것을 끝을 내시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용돼서 성취시키시는 분이라. 진리의 영이다 이랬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이라 이랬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이다 이랬어요. 아버지로부터 그리스도로부터 오신 성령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7절에 그랬잖아요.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그를 알지도 못하며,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너희와 함께 계시겠으며 너희 속에 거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고린도 교인들아. 뒤에 그런 말 안 했지만 좀 깨달아라 말이에요. 성령의 사람이다 너희들은, 이렇게 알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읽은 본문 26절에도 그렇게 말씀했고요. 고린도전서 2장 12절을 보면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로마서 8장 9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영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분이 하시는 일이 뭐냐?
원어가 그래요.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 옆에서 도우라고 보내심을 받은 분이래요. 그래서 보혜사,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가르치시는 분, 그런 뜻입니다. 돕는 자, 위로자, 상담자. 성령께서 바로 이런 일을 하신다 그랬어요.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우리를 힘주고 굳세게 하고 그런 일을 하시고 대적을 물리치는 일을 하시고 또 우리를 거듭나게 하세요. 성령이 임함으로 거듭난다 그랬잖아요. 예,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거듭난다 그랬어요. 모든 생활을 인도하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16절에 그랬잖아요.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랬어요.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6장 13절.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장래일을 알게 하심이라. 장래를 또 알리신대요. 알게 하신다고 했어요. 또 로마서 8장 26절에 보면요. 성도가 실수하고 잘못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신다고 그랬어요. 성령께서. 로마서 8장 26절 한번 찾아봅시다. 예, 찾으셨으면 함께 읽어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간구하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가 이 보혜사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시는 이 성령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가는 곳마다 하늘 군대가 동원된다 그랬어요. 흑암 세력이 결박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성령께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27절에 보니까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랬어.
이 평안은요, 우리가 뭐 어떻게 해가지고 얻어지는 평안이 아니에요. 이 평안은 저와 여러분들이 보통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평안 가면 우리 뭐 많이 가지면 되는 줄 알아요. 근데 많이 가지신 분들 보면요, 평안 안 해요. 그 많이 가진 걸 어떻게 하면 이걸 잘 불릴까? 아니면 이걸 안 잃어버릴까? 거기에 대한 고민이 더 많다 그래요. 차라리 뭐 없이 찬물에 밥 말아가 멸치 고추장 찍어 먹고 그래 사는 게 오히려 더 평안한 거예요. 뭐 없는 게. 막 가지면 가질수록 더 고민이 많고 번민이 많고 그래요. 성경도 말씀했어요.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번민이 더한다 그랬어요. 머리 나쁜 게 낫냐? 뭐 복잡하게 생각 안 하니까. 지식이 많고 많으면요, 막 생각이 많고 복잡해져요. 사람이. 단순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평안이 없는 거지. 그 누워가지고 막 몇백만 원짜리 주물러 주면 편안함은 있죠. 평안함은 아니라니까. 그 평안은 예수님이 주셔야만 되는 평안이에요. 그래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 평안은 뭐냐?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데서 와지는 평안이라는 거예요. 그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평안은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평안입니다. 그 평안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20장 19절에 말씀했어요. 불안에 떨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어다. 예수님의 그 평강은 나의 평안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이 평안은 하늘의 평안이에요. 하늘의 평안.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그랬어요. 그게 뭔 말입니까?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평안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돈 많이 벌리고 뭐 지위가 높이 올라가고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평안이 아니라니까. 예수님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라야만 진정한 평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이랬어요.
세상에는 편안함은 있습니다. 거기는 평강은 없어요. 자, 이렇게 평안 없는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평안을 잃어버린 사람들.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인간은 평안을 다 잃어버린 거거든. 없죠. 그러니까 어디에 살아요? 불안, 염려, 근심, 두려움, 공포 이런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증도 오고 조울증도 오고 공황증도 오고 정신문제 막 계속해서 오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고통받는 이런 때가 온다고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평안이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선악과에 대한 언약을 놓치는 순간 뭐가 찾아와요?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래 됐다고. 평안을 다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줄 알고 무화과나무를 해가 입고, 종교가 그게 종교거든요. 자기 스스로 자기 부끄러운 치부를 가리는 것. 그 무화과나무는요 오래 못 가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직접 짐승을 잡아서, 짐승 잡으면 뭐 나옵니까? 피 흘리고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잖아요. 그게 복음이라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평안을, 근데 예수님 영접하고 믿을 때 여러분들 그리스도께서 위로부터 주시는 나의 평안, 이 평안을 여러분들 느껴보셨어요? 느껴봐야 이걸 전달하지. 저는 이거 느껴봤거든요. 세상 다 무너지고 다 없어져도 주님만 계시면 된다는 마음이 확 나한테 밀려오더라고요. 다 사라져도 된다. 다 없어도 된다. 나는 주님만 계시면 돼. 이런 막 평안이 밀려오더라고요. 이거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전달하는 전도 캠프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성령이냐 악령이냐 가운데 뭐 두리뭉실 없습니다. 이 사람은 성령도 아니고 악령도 아니다 하는 두리뭉실한 이런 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냐 성령의 사람. 그랬잖아요. 너희가 세상으로부터 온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느니라 이랬거든. 성령이에요. 성령의 사람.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모른다. 상관없는 사람이다. 전부 악령에 의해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분은 진짜 사람이 양심이 얼마나 고운지 모른다. 법 없이도 산다 저 사람. 그러나 그 사람의 배경은 이쪽입니다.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모르고 아무리 선한 양심, 도덕 윤리 다 지키고 깨끗하고 법 없어도 살고 교통법규 다 지키고 너희 아비 마귀 그랬어요. 어쩔 수 없어요. 복음이 전해져야 돼요. 우리 현장에는 이런 사람 늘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안의 복음을 심부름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누굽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복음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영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후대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캠프하는 겁니다. 오늘 나가셔서 하나님, 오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이 귀하고 복된 날에 우리가 복음 가지고, 평안의 복음 가지고 전도하러 현장에 나와사오니 하나님, 만나는 사람에게 문 열어주십시오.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이 그리스도의 평안의 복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캠프로 인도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아버지의 약속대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장래일을 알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도우시고 우리를 상담하시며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고 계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성령에 의지하여 오늘 전도 캠프 현장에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평안의 복음으로 평안의 역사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평안을 가지고 나아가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심으로 어둠에 갇힌 자들, 또 평안이 없어 불안과 무서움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평안의 복음을 전달하여 주께로 인도하는 가장 귀한 캠프 가운데 주님 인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아가서 우리 앞에 펼쳐 있는 만남을 주실 대상자들에게 마음껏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앞서 현장에 역사해 주시고 하늘 군대를 총동원해 주시고 모든 어둠과 흑암과 종교와 우상에 잡혀있는 그 현장에 하나님 생명의 빛이 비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장 되셔서 모든 현장 가운데 생명의 빛, 창조의 빛, 능력의 빛, 영광의 빛, 세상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생명의 빛이요 부활이요 생명이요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주신 하늘의 평안을 가지고 나가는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이들이 가야 할 전도 캠프 현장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